사순절 둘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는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나는 빛을 보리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하기보다는 남들이 하니까 주관 없이 덩달아 따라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죠. 물론 친구 따라갔다가 대박이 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연예인이 어떻게 데뷔를 하게 됐는지 묻는 말에 친구가 오디션을 보는데 혼자 가는 것이 너무 떨려 같이 가자고 해서 따라갔다가 데뷔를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곤 합니다. 친구 따라갔다가 오히려 자신이 성공한 것이죠. 그러나 잘된 일에 비해서 잘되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범죄나 도박, 술이나 담배 등도 대부분 친구 따라 시작을 하게 되죠. 또 친구 따라서 투자를 했다가 쫄딱 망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이상하게도 남이 하는 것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나의 뚝심을 가지고 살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흔들리곤 하죠. 우리의 신앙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나 눈치를 보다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받게 될 우상의 유혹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면 번성하고 복을 주시지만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좋아 보여 넘어가게 되면 결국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신약에 보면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신기한 것은 어떤 이는 예수님의 곁에 항상 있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지만 단 한 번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병이 낫는 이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남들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이들과는 다르게 진정으로 예수님만을 바라본 자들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로 나아갈 때 우리의 죄된 모습이 드러나지만 솔직하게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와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살려고 할 때 그것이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왜 스스로 손해를 보는 삶을 사냐고 우리를 비웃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빛으로 나아갈 때 자신의 행위가 그대로 드러날까 두려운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것이 악임을 깨우쳐 주십니다. 사순절의 결심과 함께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참 많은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를 어리석다 할 사람들을 오히려 어리석게 여기고 오직 빛으로 솔직하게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할 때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이 주어짐을 깨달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아가 우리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감사와 회개로 빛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고 끝까지 주님의 길로 나아가는 십자가의 삶, 믿음의 삶, 감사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